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칠십 장입니다. 오백칠십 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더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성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아멘. 일천 번째 육천사십세 번째 예물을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찬양 부릅니다. 땅이 가로막혀 절망하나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당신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당신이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따라가는 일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당신이 말씀을 믿는다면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끝없는 고난으로 울고 있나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세요. 당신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당신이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신뢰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순종하는 일이죠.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물 가운데로 행할 때에도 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는다면 모든 것 주님께 맡기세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아멘. 그 장성호 집사님이 살아계실 때 생전에 꽃을 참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화단에 있는 꽃들을 찍어서 저에게 늘 문자 전송을 해주시곤 했는데요. 어제 오후에 그 조인혁 권사님이 오셨어요. 그냥 오셨습니다. 그분은 뭐 전화할 수도 없고 그런데 이 집사님하고 그 옛날에 장성호 집사님 휠체어 밀어주고 오시던 집사님 계시잖아요. 그 집사님하고 같이 오셨어요. 아, 고죽동에 있던 그 튤립 그 몇 개하고 꽃 몇 가지를 가지고 오셔서 저 화단에다가 심어놓고 가셨어요. 저와 교회를 보시더니 장 집사님이 생각이 났는지 눈물을 막 글썽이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목사님, 제가 후회가 많이 돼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건강할 때 교회 나오기보다는 놀러 다니고 헌금할 돈으로 맛있는 거 사 먹고 주를 위해서 일해야 되는데 빈둥빈둥 거렸어요. 그분이 에바다 교회 지금도 이제 고치려고 그러고 그분들을 통해서 에바다 교회가 세워졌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불구하고 뒤돌아보니까 후회만 남더라. 그 이야기를 저에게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항상 후회가 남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살아갈수록 후회를 줄이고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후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한마디를 딱 건넸는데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 말씀이 제가 준비하면서 며칠 전부터 마음을 떠나질 않는 거예요. 바울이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바울의 중심은 도대체 뭐고 하나님은 왜 이 말씀을 통해서 바울을 통해서 증거하게 했을까? 한번 깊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남겨준 것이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헛되지 않게 생활하라. 하나님께 받은 은혜대로 살아라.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에요. 은혜에 감사하며 살고 충성 헌신하면서 살아라. 그 뜻이 거기에 담겨 있는 거예요. 범사에 예수 믿는 모습이 나타나게 살아. 그래서 평강한 삶을 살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고 성령이 지배하는 삶을 살아라. 시련을 이겨내고 고난은 감당하고 살아야 되는 거야. 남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하고 살아. 하나님 말씀, 하나님 자녀답게 걸맞은 삶을 좀 살아라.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예수가 증거되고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발견할 수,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세상 사람들에게 모습을 보이면서 살아라. 그걸 강조한 것이죠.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 말씀은 피, 피 묻은 복음을 소중하게 여겨라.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잊지 말고 살아라. 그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려면 두 가지가 전제가 되는데 희생과 헌신이에요. 희생과 헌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는 헌신을 이루셨잖아요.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두 가지예요. 희생하고 헌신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미 산상보훈을 통해서 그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사는 거야. 그러면서 말씀을 주셨는데 누가 오른뺨을 때리면 어떻게 하라고요? 왼뺨도 돌려줘라.
그런가 하면 속옷을 얻고자 하냐? 그러면 겉옷도 다 벗어줘. 속옷 겉옷 다 벗으면 알몸이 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누가 억지로, 억지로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억지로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를 가버려 그랬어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오른뺨을 떼면 왼뺨을 대라 이야기는 모욕도 참아야 되는 거야. 갖은 모욕이 다 있을 거야. 그거 참아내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 속옷을 달라고 그러면 겉옷까지 주어라. 이건 엉뚱한 일에 연루되는 일이 있잖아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도 참아라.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를 걸어라. 고생을 마다하지 마라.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려 할 것 같으면 해야 할 일이 뭐냐면 참는 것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인내하고 참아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를 분명히 참을 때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방법이에요. 유일한 방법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화내고 성질 부리고 두드려 팰 거 다 패버리고 던지고 부셔버리고 그러면 하나님 영광 가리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오래 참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보세요. 십자가 앞에서 다 침묵하셨어요. 참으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참으심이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가 완성이 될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신앙의 완성은 참는 것에 있는 거예요. 참는 것에. 권사님 한 분을 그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목사님, 아, 같이 일하는데 막 너무 힘들고 복잡해서 내가 나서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 그 순간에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제가 참았네요. 그랬더니 같이 예수 믿는 사람이, 아유, 권사님 그것도 하나도 이야기를 못하고, 응? 그러냐고 실망했다고 막 그랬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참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할 말 다 하고 갈 것 다 가고 할 것 다 하고 신앙생활 못하는 거예요. 참아내는 거예요. 참아내는 거예요. 요즘 제가 배우는 게 뭐냐면 참는 것이요. 이제서야 철이 좀 든 것 같아요. 제가 어떻습니까? 화나면 강대상에서 별 이야기를 다 하고 지혈기를 부리면서 설교를 하고 다 했잖아요. 교인들 불러놓고 그러려면 교회 나가시오. 내가 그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했는데 예수님이 원하는 행동 아니에요. 그거는. 참아내는 거예요. 참아내는 거예요. 끝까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룬 놀라운 역사들을 바라보면서 참아내되 어떻게 참으라고요? 오래 참으라 그랬습니다. 참아내는 거예요. 바울 보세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얼마나 찢고 볶고 찢고 뭐 발랐는지 몰라요. 별 이야기가 다 들려왔잖아요. 바울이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바울도 인간인데 바울 성질을 알잖아요. 참지를 못하는 것이 바울이거든요. 강직해서 빙빙 돌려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직설적으로 이야기를. 그래서 상처받은 사람들도 많았잖아요. 근데 바울은 참았어요. 왜요? 자기 성질을 죽였어요. 왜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고 복음에 합당한 모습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참은 거예요. 성질이 없어서 꼴이 안 나서 그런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 때문에 꾸준히 참았어요. 그러면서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에요. 사랑이 제일 필요합니다. 사랑하면 관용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안아주게 되고 어, 섭렵하게 되고 이기는 비결이 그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유대인들을 향해서 어떻게 합니까? 저 백성들 구원받아야 되는데 나를 저렇게 못 죽여서 안달인 저 백성이지만 저들도 구원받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내가 천국 안 가도 좋아요. 저들만 구원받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끝까지 참아냈어요. 그들을 향해서 맞서서 대항하고 싸우고 찍고 바른 것이 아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진정한 믿음, 복음에 합당한 생활은 뭐냐면 행함에 있는 믿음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요한 사도는 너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라. 어떻게 하라고요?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모습 어떻게 나타내고 살아가고 있어요? 나는 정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한번 깊이 살펴보고 내 자신을 헤아려 볼 줄 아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중요한 것은 그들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의 생사 여부에 상관없이 너희들과 함께 있고 없고 그는 상관없이 내가 떠나 있더라도 너희들은 제발 내가 전했던 피 묻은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 그 복음 앞에 합당하게 좀 생활을 해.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정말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합당한 생활을 좀 해야 된다. 걸맞는 생활을 좀 해봐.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 때로는 교회가 사람들에게, 교인들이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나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들 않아요. 예수의 이름을 팔아먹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전 국민이 보고 있는데도 거짓말해요. 자기가 예수 잘 믿는다고 새롭게 하소서 나와서 간증도 한 사람이요. 장관을 했던 사람이요. 양심에 하나도 털이 안 나. 거짓말하고 국회의원 선거 나와서 나를 뽑아주세요. 하나님 뽑아주겠어요, 그 사람? 뭐가 신앙입니까? 거짓말하는데 정권에 다 달라붙어가지고 거짓말 하나도 안 해요. 모른다고 없던 일이라고 남을 막 깎아내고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요? 아니요. 그렇게 사니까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욕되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거짓말합니다. 거짓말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신다면 그런 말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아, 참. 온갖 의로운 척 다 해놓고선 뒤에서는 호박씨를 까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가장 싫어했던 부류가 누구라 그랬어요? 바리새인들. 왜냐면 겉과 속이 달랐거든. 사람들 앞에는 막 의로운 척 잘하는 척 별짓을 다 하고 뒤돌아서는 챙길 것 다 챙기고 험한 짓 다 하고 사람 죽이는 일에 앞장서고 예수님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을 부렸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장 싫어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언행일치가 이룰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래서 믿음과 삶이 바르고 전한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생활인 거예요. 오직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야 됩니다. 이 생활하다 이 단어가 시민이 되다, 시민답게 산다 그랬습니다. 이 말을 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였어요. 근데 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빌립보 사람들은 로마 사람 대접을 받고 살았습니다. 지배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로마 사람 대접을 받았어요. 그래서 빌립보 사람들은 자신들이 비록 식민지로 있지만 로마 사람이 됐다는 것 때문에 대단한 긍지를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름도 로마식으로 바꿨고요.
로마 사람들이 입는 복장을 하고 살았고 로마 사람들이 사용하는 라틴어를 그렇게 사용하면서 살았어요. 이러한 사실을 엄두에 두고 바울이 의도적으로 빌립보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뭐라고 그랬어요? 이제 당신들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로마 시민이 돼가지고 로마 시민이 됐다는 거 하나 때문에도 그렇게 자긍심을 가지고 막, 막 목에다 힘을 주고 막 그렇게 살아오고 있는데 당신들 기억해야 돼. 당신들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자야. 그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로마 시민이 된 것을 자부심으로 여기고 로마 시민답게 그렇게 살려고 예형적으로 모든 것을 갖추고 살아가는 것처럼 하늘나라 백성이 됐으니까 하나님 백성답게 좀 살아. 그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을 해야 돼. 그 이야기요. 여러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거기 보세요. 이십칠 절 중반절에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그러니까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삶이 자신의 존재에 좌우되지 않기를 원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이 떠나 있다 할지라도 성령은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 자녀답게 좀 사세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람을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세요. 그 이야기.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자소에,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에 정말 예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나 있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아파트에 늘 갈 때마다 먼저 보는 것이 뭐냐면 씨씨티비가 있는가 먼저 봐요. 이 씨씨티비가 걸려 있으면 이렇게 있고 싶어도 그냥 반드시 서 있어요. 누가 나를 보고 있다는 것을 의식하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에서도 나를 지켜보고 있으면 내 자세를 고칠 줄 알고 바르게 할 줄 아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생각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칼빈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전의식, 하나님 앞에서 그랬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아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주시고 천국 백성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거룩한 직임 앞에 정말 우리들이 헛되이 살지 않도록 복음에 합당한 삶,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오늘 하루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일남전도 회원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기관을 이끌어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 일남전도의 회원들을 통해서 축복 베풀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교회의 훌륭한 기관으로 세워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한 십 분 동안 간절히 기도한 다음에 제가 축도하고 마칩니다. 기도합니다.